자, 동아 권혁승 영어 1. 제 고등학교 2학년이죠. 여기 지금 솔터고 2학년. 3과 본문 1부터 갈게요. 제목은 팜유예요. 팜유. 팜유 오랑우탄에게 가장 큰 위협. The biggest threat to orangutans인데 이거 뭐예요? 환경 이야기죠. 자연보호 관련된 이야기예요. It was late evening. 늦은 저녁이었다. Into the Orangutan Rescue Center on the island of Borneo. 자, 보르네오 섬에 있는 오랑우탄 구조센터에 rushed. 센터로 rushed a rescue worker. Rescue worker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holding a tiny bundle in his arms. 아주 작은 꾸러미를 들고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요거 여기 지금 형광펜으로 밑줄 쳐줘야 되는 구문입니다. 이거 지금 주어가 어딨니? 영찬아, 이거 주어 어디 있어? 자, rushed가 여기 동사 있잖아. 주어가 어디 있어요?
Rescue worker.
맞아요. Rescue worker가 주어잖아. 동사 주어 어순이면 우리가 뭐라고 배웠어요? 도치라고 배웠죠. 부사구가 어디로 왔기 때문에 into 구문이 into 덩어리가 맨 앞으로 오면서 이거를 강조하고 싶었던 거야. 이걸 강조하다 보니까 rush the rescue worker 이렇게 된 겁니다. 오케이? 주어가 이쪽 뒤에 오고 동사가 앞에 왔다. 오케이? 이해됐죠? 근데 이 worker가 뭐 하고 있어? holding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 worker 입장에서는 능동적으로 잡고 있는 거잖아. 들고 있는 거잖아. Holding a tiny bundle in his arms. 그의 팔에 작은 꾸러미를 들고서 급하게 들어온 거잖아요. 아니야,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현재 분사가 수식했다는 것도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뒤에서 꾸미는데 능동이기 때문에 ing 썼다. 오케이? 기억합시다. 그 다음에 inside, 그 안에는 with a face, 얼굴을 하고 있어. 어떤 얼굴? As well as a mouse's. 쥐만큼, as well as 요거 마치 거의 거의 쥐만큼이야. 요거 as well as a mouse, a face as well as a mouse는 쥐 크기만큼이나 작은 얼굴입니다. 오케이? 쥐만큼이나 작은 그 얼굴을 하고서 was a 얘가 있었다. 자, 이번에도 뭐예요? 쥐만큼한 얼굴을 하고 있다라는 부사구가 앞에 왔지. 자, was가 동사죠. 주어는 어디 있어요? A 3-month old orangutan. 이게 주어잖아. 그렇죠? 도치구문이 두 번이나 나왔어. 도치구문 시험에 무조건 나오지 않겠어? 그렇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도치가 지금까지 잘 안 나왔었는데, 그죠? 도치구문은 뭐다?
도치는 동사 주어 어순. 주어와 동사 위치가 바뀌었을 때 도치라고 한다. 오케이. 이해됐죠? 자, 다음. Those who were there that day remember two things about their first meeting with the baby orangutan. 자, 여기 보면은 those who, 이 사람들이죠. Those who 하면 항상 어떤 사람들이잖아. Who were there? 거기 있던 사람들이야. 그날 거기 있던 사람들은 기억한다. 뭘 기억해? 두 가지를 기억한다. About their first meeting. 첫 만남에 대해서 두 가지를 기억해요. With the baby orangutan. 그 아기 오랑우탄과의 첫 만남에 대해서 두 가지를 기억해요. Her big bright eyes. 엄청 크고 밝은 눈. And her left arm. 그리고 왼쪽 눈. 왼쪽 팔인데 half of which가 어떻게 돼 있어? 그것 중 절반이 was missing. 잃어버려졌다. 잃어버렸다. 잃어버린 채로 있었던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half of which죠. Half of which. 내가 연두색 칠하는 건 다 칠해놔야 돼. Half of which에서 이 which가 뭘 가리켜요? Her left arm을 가리키죠. 오케이? 얘를 가리키는 선행사를 가리키는 거예요. 오케이? 선행사가 단수여서 여기에 was 단수 동사 쓴 겁니다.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who were로 돼 있잖아. 왜 who were예요? 선행사가 those 단수 복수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were를 쓴 겁니다. 자, baby orangutans. 자, 이 아기 오랑우탄들. 이 누구예요? Who ride on their mother's stomachs. 여기 타 있는 by holding onto their long hair. 타 있어. 어디에 타 있어? 엄마의 배 위에 타 있어. 배에 올라타 있어. 근데 어떻게 올라타 있냐면 holding, 붙잡고 있어. Onto their long hair. 이게 그 엄마의 그 their long hair, 긴 털을 붙잡고 있는 거야. 애기들이. 걔네들은 have, 갖고 있었다. 뭘 갖고 있어? Incredibly, 엄청나게 strong grips. 그립이 엄청 세다는 거. 센 그립을 갖고 있었대. 그럼 뭐야? 잡는 힘이 셌다고. 오케이? 이해했어요? They do not let go. 그들은 가려고 하질 않았어. Said the director of the Orangutan Rescue Center. 요것도 지금 도치인데 그러니까 동사가 여기 나오고 이 사람이 말했다라는 거야. Said the director of the Orangutan Rescue Center의 그 장이죠. 디렉터 하면 그 사람이 말했어요. 오케이? 이해됐죠? 자, 다음. The baby's hand. 아기의 손은 was chopped off. 어떻게 돼 있어? 손이 잘려 있었대. 아마도 to separate her from her mother. 아마도 뭐 하기 위함이었다? 분리하기 위함이었다. 누구로부터? From her mother. 엄마로부터 떼어내기 위함이었겠죠. 그래서 손이 잘려 있었대. 좀 잔인한데요. 그죠?
Chop off, 잘라내다입니다. 그렇죠? Separate A from B도 기억해 주고요. Separate A from B. Separate from. 다음 본문 2입니다. Rescuers, 구조자들이죠. 자, 구조자들은 믿어요. 뭐를 믿어요? That을. The baby and her mommy had been driven out of their forest home. 그들의 홈으로부터 driven, driven out of, out of 하면 밖으로 나오는 거잖아. 그 밖으로 나오게끔 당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쫓겨났다라는 거죠. When it was destroyed, 파괴되었을 때 to make way for palm oil plantation. 팜유 plantation 하면은 팜유 농장, 뭐 플랜트가 농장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농장을 위한 그 make way, 길을 내기 위해서 파괴되었을 때 그때 그들은 driven out of, drive 하면 뭐 운전하다잖아. 그러니까 끌려 나온 거죠. 오케이? 끌려 나왔어요. 그들의 숲속 그 집으로부터. 오케이? 그들의 홈이었던 집으로부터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had been driven이에요. 왜 had been driven이야? 이 was랑 차별이 있잖아요. 누가 더 먼저야? 얘가 더 먼저고, 응? Had been driven out. 그리고 나서 when it was destroyed. 이게 좀 나중이네요. 그렇죠? 오케이? To make way from the, 그러니까 숲이 파괴되어서 쫓겨난 거잖아. 그래 파괴가, 그러니까 파괴될 때 먼저 쫓겨난 거죠. 먼저 쫓겨나고 숲을 파괴한 거니까, 그죠? 오케이. 요거 좀 기억해 줍시다. 그리고 had been driven이잖아. 그러니까 과거 완료인데 수동태까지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숲이 파괴됐던 시점보다 더 이전에 이미 얘네들은 쫓겨난 상태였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drive A out of B 하면 B로부터 A를 쫓아내다. 요것도 좀 기억해 주고요. 그래서 had been driven out of 하면은 뭐뭐로부터 쫓겨난 상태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Hungry and weak. The mother was likely walking in the forest. 배고프고 약해진 상태인 거죠. 그래서 엄마는 was likely walking in the forest. 그래서 걷고 있었던 것 같아요. Likely 하면 뭐뭐 했던 것 같다 이런 거거든. Be likely ing니까. Walk in the forest 하고 있었던 것 같아. In search of, 뭘 찾는 상황인 거죠. Food를 찾으면서 언제? When she encounter, encounter 마주치다잖아. 어떤 사람들과 마주쳤을 때, 어떤 사람들? Working there. 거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과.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마주쳤을 때 말이야.
그래서 지금 요것도 현재 분사가 지금 뒤에서 꾸미고 있어요. working이. 그죠? 그리고 부사 likely 요거 좀 특이하니까 생각해 놓읍시다. 자, was walking인데 걷고 있었다는데 걷고 아마도 걷고 있었던 것 같다 이렇게 됐죠. 그죠? Be likely to 하고는 다른 겁니다. 요거랑은 달라요. 그죠? 자, luckily 운 좋게도 다행히 the baby orangutan은 구조되었어요. 언제? Before more harm was done. 더 많은 해가 입혀지기 전에. 오케이? 자, rescuers named the baby orangutan. 자, Cassie. 아, 여기는 이 사람들이 이름을 지었네요. Baby 오랑우탄한테 캐시라는 이름을 지었네요. 오형식이네요. 그죠? 뭐뭐를 뭐뭐로 이름 짓다. 그죠? 캐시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이름은 의미는 뭐예요? Child born in difficult times. 어려운 시기에 태어난 아이. Child born in difficult times야. Born이 이렇게 뒤에서 꾸미죠. 그죠? 오케이? That name is fitting for many orangutans living in the wild today. 자, 그 이름은 is fitting. 되게 잘 맞는다라는 거야. fit이 좋다 하는 거 잘 맞다라는 거잖아. 그렇죠? 잘 맞는다. 누구에게? Many orangutans living in the wild today. 그 야생에서 살아가는 많은 오랑우탄의 상황에 잘 어울린다. 그죠? 오케이. 다음 페이지. <clears throat> 자, 100 years ago. 자, 100년 전에 20, 23만 명의 3만 마리의 오랑우탄들이 살았대요. About은 그냥 대략이에요. 오케이? 대략이라는 부사. 근데 오늘날은 fewer. 자, fewer 하면은 뭐야? 이거 fewer than이면 이거 이하라는 얘기야. fewer면 미만이라고요. 5만 마리도 안 되는 애들이 are left 남아 있어요, 세상에. 뭐 하면서 living exclusively, exclusively 하면 독점적으로 뭐 이런 뜻이잖아. 그죠? On the islands of Borneo and Sumatra, Sumatra. 보르네오 수마트라 섬에만 독점적으로 있다고요. 오케이? 거기에만 있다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Exclusive 중요한 단어니까 우리 꼭 알아둡시다. Exclusively 배타적으로, 오로지, solely, only랑 똑같아요. 독점적으로, 오케이? 독점적으로. 거기에만 있다고요. 오케이? 다른 데 없다고. 오케이? Exclusively. 이해됐죠?
These islands happen to be. 자, happen to be ground zero for. 자, happen to는 우연히 뭐뭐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 섬은 우연히 어떻게 되었어요? Ground zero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ground zero가 되었다라는 말은 이게 시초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One of the world's most controversial and rapidly growing industries. 자, 뭐의 ground zero가 되었냐면 하나예요. 하나인데 뭐의 하나? 세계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그리고 급격히 성장하는 산업 중에 하나. 그게 누구다? Palm oil. 팜유 산업의 시초가 되었다. Ground zero. 오케이? Ground는 뭐 토대 뭐 이런 뜻이잖아. 그럼 제로 토대면 완전 시초인 거죠. 그죠? 오케이? 이해됐죠? Controversial 하면 논쟁이 되는, 논란이 되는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오케이. 자, 그 다음 cultivation. Cultivate가 뭐야? 경작하다잖아. Cultivation이면 경작이죠. 자, cultivation of 팜유. 팜유의 경작은 is the biggest threat. 가장 큰 위협이다. 누구한테? 오랑우탄들한테. 비록 그들의 생존이 gravely depend on rainforest. Gravely 하면은 상당히야, 상당히. 상당히 의존해 rainforest 우림에. 열대 우림을 rainforest라고 하잖아요. 그 우림, 열대 우림에 상당히 의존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have destroyed 파괴해왔다. Continuously 계속해서 어디를? 열대 우림을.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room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무슨 공간? For the production of palm oil. 팜유를 생산할 그 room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그래왔다고요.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Deforestation. Deforest면 뭐야? Forest를 없애는 거잖아. De 하면 항상 감소니까. 그래서 벌채예요, 벌채. 산림을 막 벌목하는 거야. 나무를 다 잘라버리는 거죠. 벌채는 has reduced 줄였다, 줄여왔다. The habitat 거주지죠? 서식지. 오랑우탄의 서식지를 줄여왔다. 근데 그리고 그것은이죠? 어? 그리고 그것은 왜? 계속적 용법이잖아. 그리고 그것은 in turn has caused. 그 in turn 하면 결국 그 결과로 뭐뭐가 됐다는 얘기예요. 유발했어요. 뭐를? Thousands of the animals. 수천 마리, 동물들 수천 마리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들을 유발했다. 얘네들을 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OC죠, 오케이? Has caused thousands of the animals to die 하게끔 만들었다, 오케이? 이해했어요? 목적어가 목적보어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유발했다고, 오케이? 이해했어요? 주술관계 생각합시다. 자, 계속적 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해서 and it으로 해석한다고, 이렇게 and it.
In turn 하면은 결국 그 결과로 어떻게 됐다 뭐 이런 말이에요. 단어들 좀 봅시다. 요거 gravely 있잖아. 응? 상당한, 뭐 상당히 뭐 이런 말이죠. considerably 이런 것도 좀 기억해 줘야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in turn이 차례로라는 말도 있어요. 근데 결국이라는 뜻도 있다라는 거. As a result, resultingly, consequentially. 이런 것들 익혀줍시다. In turn 보면은 사람들 대부분 차례로만 생각해. 그러니까 요것들 paraphrasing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Depend on 엄청 중요한 단어고요. Rely on, count on 이런 걸로 다 바꿀 수 있습니다. 변형되면 단어를 바꾸잖아. 그죠? 그런 것들 기억해 줘야 되죠. At this rate. 야, 이런 식으로 이 rate가 비율이잖아. 어? 이런 식이면 오랑우탄들은 could become extinct. 멸종될 거야. Less than 25 years. 25년 내로 멸종할 거야 아마. 여기밖에 없대잖아. 그죠? 다음 본문 3. So what exactly is palm oil? 야, 그럼 정확히 palm oil이 도대체 뭐야? Palm oil이 뭐니? 어? You may have never heard of palm oil. 아마 자, may have pp 나왔어요. 뭐예요? 아마 이랬을 것이다. 너는 안 들어봤었을지도 몰라. 이렇게 추측하는 거. 과거 일에 대한 추측이죠. 과거 사실에 대한 약한 추측이야. 조동사 have pp는 항상 과거에 대한 추측인데 may가 들어가면 약한 추측이다. You may have never heard of palm oil. 아마 안 들어봤을걸? But you have almost certainly come into contact with. 근데 너는 거의 아마 certain이면은 아마 거의 접해 봤을 거야. 오케이? Come into contact면 뭐야? 접촉으로 오는 거잖아. 접촉되는 거잖아. 그죠? 아마 접했을 거야. 아마도 multiple times every day. 아마도 여러 번씩 하루에 몇 번씩 너는 팜유를 쓰고 있을 걸. 그 이야기죠. Palm oil is a type of vegetable oil. 팜유는 뭐다? 식물성 기름 일종이야. That is derived. Derive가 원래 뭐예요? 끄집어내다거든. 그럼 끄집어내어진이죠. 뭐로부터? From the palm fruit. 팜 열매로부터 추출된, 끄집어내진 그런 식물성 오일이야. It can be found. 그거는 찾아질 수 있어. 어디서 찾을 수 있어? In thousands of consumer goods. Consumer goods면은 이제 소비 상품이죠. 그러니까 소비 상품들 어디로부터 온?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Packaged foods, 포장식품들부터 hair product, 그냥 뭐 헤어 제품에 이르기까지 엄청나게 많이 사용된대, 식물성 기름이. 이게 이제 야자 열매에서 나오는 건데 palm fruit에서. 그래서 그 여러 군데에서 발견이 된대요. 이해되죠? 여기서 우리 기억해야 될 거 요거죠. Be derived from, 뭐뭐로부터 끌어내지다, 얻어지다, 그죠? Palm fruit는 야자 열매래요. 그죠? 자, consumer goods 소비재, producers goods 생산재. 그러니까 소비를 위해서 의도된 상품들 말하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cheaper and more efficient to produce. 자, 더 싼 그리고 더 효율적인. 어디에 효율이 높아요? To produce than other vegetable oils. 자, 지금 이게 뭐예요? 도대체 주어가 뭡니까? 이 구문에서, 이 컴마에서 주어가 어디 있어요? Cheaper and more efficient to produce than other vegetable oils. 이게 지금 분사 구문이에요. 요 앞에 being이 생략된 형태입니다. Being이. 이런 거 being이 생략돼 가지고 그냥 명사만 온 거죠. 명사나 형용사만 온 겁니다. 오케이. 아, 요거 지금 여기는 형용사만 왔네요. 그렇죠? 형용사 보어만 남은 거야. 형용사. 보어 역할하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거야. Being cheaper and more efficient 이거란 말이야. 원래는 as it is cheaper and more efficient, 뭐뭐 하기 때문에 이 말이거든. 근데 다 줄여가지고 as 떼고 주어 떼고 is를 가져와서 being으로 만든 거죠. 그죠? 분사구문 우리 설명 많이 들었죠. 그죠? 그래서 더 싸. 더 싸고 더 효율적이야. 만들기에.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than other vegetable oils. 그래서 palm oil은 is currently used. 현재 사용되어진다. 어디서? In half of. 어디 사용돼요? 절반. All packaged products. 포장 제품 절반가량에서 사용되고 있어요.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여기 지금 분사 구문이니까 being 생략 분사 구문이에요. 요거 좀 여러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해석도 돼야 되고요. 오케이? 여기 별표 쳐놔요. 그 다음 consumption이 소비죠. 소비. Consumption of palm oil. 팜유의 소비는 has rapidly increased. 계속 증가해 왔어요. 근데 rapidly면 급격히 증가해 왔다. 어디서?
In the past 2 decades. Decade 하면은 10이잖아, 10. 10년인데 2니까 지난 20년간 급격히 증가했어. 비록 United States and Europe are its top consumers. 비록 미국과 유럽이 그것의 가장 top 소비자들이지만 demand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 Throughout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서. 오케이. 전 세계 그 사람들이 팜유를 원하고 있나 봐요. 그렇죠? 자, efficient 효율적인이에요. 효율적인. 그다음 demand는 동사로는 요구하다지만 수요로 쓰였습니다. 그렇죠? 수요와 공급, demand와 supply죠. Recently 최근에 the U.S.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FDA에서 미국 FDA는 banned trans fat in food. 트랜스 지방의 사용을 금지했어요. 왜냐면 그리고 그것은 뭐예요? 그리고 그것은이거든, 여기는. 그리고 그것은 will likely increase. 이것은 이어질 거다. 응? 뭐뭐 할 거다라는 거야. 요거 뭐뭐 할 거다. The consumption of palm oil. 아, 이게 웃긴 게 그러니까 사람이 건강에 안 좋은 음식 먹으면 안 되니까 트랜스 지방 쓰지 말자라고 하니까 이제 팜유가 필요한 거야. 식물성 기름이 필요한 거죠. 어? 동물성 뭐 이런 거 쓰면 몸에 안 좋으니까. 그래서 식물성 기름 하자고 온갖 palm oil을 다 끌어 모으려다 보니까 동물들을 멸종시키고 있네. 이게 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이거? 그죠? Though by no means. Though by no means. 여기 by no means 뜻은 좀 기억합시다. 어떤 수단으로도 결코 아니냐, by no means. 천연문에서 한번 나왔어요. By no means. 반드시 결코 아닌 모든 수단으로. 아, 이거 요거는 by all means고 결코 아닌 어떤 것도 아닌 여긴 no잖아. 그렇죠? 그럼 by all means는 모든 수단으로 반드시 요거 뜻 구분합시다. 오케이. 자, though by no means 그러니까 결코 아니야. Healthier. 몸에 더 좋은 건 결코 아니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palm oil은 is set to be the clear alternative for food producers. Is set to는 놓여지다야. 어떻게 놓여졌다. 어? 어디로 놓여졌어? Be set to. 자, 그다음 여기 놓여질 예정인 거야. 뭐하기로 예정이다. 예?
It's set to be the clear alternative for food producers. 이렇게 될 예정이래. 그러니까 clear alternative면은 분명한 대안이거든. 분명한 대안이 될 예정이야 for food producers. 그 식품 생산자들한테. Experts say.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The production of palm oil은 is the number 숫자다. 어떤 숫자? The number one cause of forest loss. Forest loss면은 산림 손실이잖아. 산림 손실의 the number one cause, 한 원인이야. 근데 number one cause잖아. 이거는 최고 원인인 거죠. 1등 원인이죠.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에서. 산림 손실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요. 오케이? 뭐가요? 팜유 생산이. 이해됐죠? 얘가 이거다. 됐습니까? 요거 by no means 꼭 알아둡시다. 이거 모르면 아예 해석 자체가 안 돼요. 결코 아닌, never anything but, not a bit, not at all. 결코 아니다. 그리고 alternative는 대안이죠. 오케이? The number one 최고의 clear. 아, 그리고 be set 동사 원형 뭐뭐할 예정이다. 요것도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됩니다. 뭐뭐할 예정이다. 오케이. 자, if this continues, 만약에 이게 계속된다면 the extinction of orangutans, 이 오랑우탄의 멸종은 will become 될 거다. 어? A sad reality. 슬픈 현실이 될 거다. The future of Cassie species, 캐시의 종은 아까 데려온 애 있잖아. Is in our hand. 우리의 손에 달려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 사람 하고 싶은 말 뭐예요? 이거 막자는 거 아니야, 그죠? 그만하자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본문 4, 5, 6, 4, 5, 6 남았는데 네, 이거 잠깐 쉬었다 갈게요.